시작은 이십이 년 광복절 칠십칠 주년 션의 팔십일 점 오 킬로미터 기부 마라톤에 박보검은 새벽 다섯 시에 나와 페이서로 함께 달렸다. 션이 한국해비타트와 함께 매년 광복절을 맞아 개최하는 팔백십오 런은 참가비 전액을 독립유공자 후손, 주거환경 개선 사업에 사용되는 기부 마라톤이다. 그 인연으로 같은 해 구월 박보검은 경북 청송봉사 현장으로 내려간다. 독립유공자 후손을 위한 희망의 집짓기는 이천이십 년부터 이어온 프로젝트로 현재 전국 열일곱 채 완공, 목표는 백 호다. 그날 박보검은 서울에서 아침 여섯 시 삼십 분에 출발해 저녁 열 시가 넘어서야 돌아왔다. 현장에서 한 일은 마당 정리, 배수로 설치, 잡석 깔기, 페인트 칠, 덤프트럭으로 온 자갈을 삽으로 수백 번 퍼나르는 고된 작업. 특히 점심시간 다들 밥 먹으러 간 사이 박보검은 배가 불러서라며 현장에 남았는데 돌아와 보니 혼자 계속 작업 중이었고 땀에 옷이 완전히 젖어 있었다. 오늘 하루 봉사 왔으니까 최대한 열심히 돕고 가고 싶다고 전했다. 잠깐 쉬는 십오 분 동안에도 사인 요청이 오면 다 해주면서 어디서 오셨어요? 라고 먼저 묻고 커피도 본인이 직접 샀다는 후기. 봉사자들 사이에선 잘생긴 배우를 본 게 아니라 사람 좋은 형을 본 느낌이었다는 말이 남았다. 이천이십삼 년 전남 광양 현장에도 박보검이 있었다. 이번엔 목조 벽 세우고 석고보드 고정까지. 션은 에스엔에스에 보검아, 이러다 우리 집 한 채는 혼자서도 짓겠다고 남기며 박보검을 부르는 이유로는 스케줄이 없으면 거의 다 나와준다며 바쁜 와중에도 망설임 없이 응하는 모습에서 진심이 느껴지는 듯. 또 션은 박보검의 유일한 단점, 사이비 종교에서 직접 빼냈다는 이야기도 전해지며 좋은 인연의 예시를 보여주면서도 십 년을 불러도 안 가는 데가 있다는데 그곳